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왜군이 한양을 점령한 뒤 조선 곳곳에서 반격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광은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의 연합군, 즉 삼도군 약 육만 명을 이끌고 한양 탈환을 위해 북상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용인 광교산에 위치한 목책 요새에 왜군 육백여 명만 주둔하고 있다는 전보가 도착했습니다. 이에 이광은 병력이 적다며 즉시 공격하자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당시 부관이었던 권율은 지금은 한양 탈환이 우선이라며 반대했습니다. 왜군 소부대를 공격하면 한양으로 향하는 주력의 속도가 늦어지고 보급로가 불안정해져 군사간 협력에도 차질이 생긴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럼에도 이광은 끝내 주장을 굽히지 않았고 결국 삼도군은 용인 광교산에 주둔한 왜군을 공격하기로 했습니다. 이광은 선봉대 병력 천 명을 이지시와 백광원에게 맡겨 공격을 명했습니다. 선봉대가 돌격하자 목책 요새에 매복한 왜군이 조총을 퍼부었습니다. 좁고 가파른 산악지형은 조선군의 움직임을 제한했고 피해는 급격히 늘어갔습니다. 이 혼전 속에서 이지시와 백광원이 적의 총탄에 맞고 전사하자 조선군은 크게 흔들렸습니다. 장수들이 쓰러진 뒤 전열이 무너졌고 일 차 전투는 조선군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일 차 전투에서 선봉이 꺾였지만 이광에게는 여전히 수만의 삼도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재공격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각 한양의 본대에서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약 천 명을 이끌고 용인으로 내려오고 있었고 이광은 이를 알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오전 이광은 재공격에 앞서 전군의 아침 식사를 명했습니다. 그는 수만의 병력을 분산시키지 않고 한꺼번에 먹이도록 했고 주변 경계는 느슨해졌습니다. 수많은 가마솥에서 치솟은 박진낸 연기는 멀리서도 뚜렷해 조선군 위치를 노출시켰습니다. 이는 당대 장수라면 지켜야 할 기본 경계 원칙을 어긴 자만의 결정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목책 요새에 주둔하던 육백여 명이 요새 밖으로 정면 돌격했고 후방에서는 와키자카의 약 천 명이 합세하여 기습을 걸어왔습니다. 조선군의 진영은 두 방향에서 동시에 압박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투 준비가 전혀 되지 않은 조선군 진영은 갑작스러운 양방향의 공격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병사들은 창과 활을 제대로 쥐어보지도 못한 채 허둥대며 무너졌습니다. 흙먼지와 고함 소리가 뒤섞이고 퇴로를 찾는 병사들이 서로를 밀치며 뒤엉켰습니다. 전열은 이미 무너졌고 도망치는 병사들 뒤로 일본군이 맹렬히 추격하며 학살했습니다. 이 전투에서 조선군 피해 규모는 기록에 따라 최소 일천에서 많게는 일만 명 이상으로 전해집니다. 그러나 혼란 속에서도 권율은 상당수의 병력을 질서 있게 후퇴시켜 전면 괴멸을 막았습니다. 이 병력은 훗날 이치 전투와 행주대첩에서 조선군의 주력으로 재편되어 반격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후 연이은 패전 속에 전라 감사 이광은 파직되었고 훗날 이치 전투 승리로 공을 세운 권율이 전라 감사로 임명되었습니다. 용인전투는 병법의 기본인 경계와 적의 동태 파악을 소홀히 한 참사였습니다. 대군이라는 자만심 속에 왜군의 기습을 예상하지 못했고 전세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용인전투는 조선의 뼈아픈 패배이자 무능한 지휘가 부른 참사로 기록되었으며 철저한 준비와 병법 준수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교훈으로 남았습니다.